안녕하세요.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이천십삼 년 삼 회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실기 액세스 기출문제 보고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고서는 예, 앞에 폼과 쿼리를 확실하게 했다고 하면은 예, 제가 볼 때는 큰 어려움이 없는 부분이에요. 브이비에이 쪽만 빼면은 예, 요 다섯 개의 십오 점은 항상 다 맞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사별 제품 판매 현황의 제목이 표시되는 레이블 컨트롤을 이렇게 만들어라. 예, 보고서 머리글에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디자인 보기를 미리 열었고요. 예, 디자인에 가셔가지고 예, 레이블을 선택을 하시고 드래그를 해서 예, 써주시면 되겠어요. 제조사별 제품 판매 현황 이렇게 하고 글자 크기는 딴 데 찍었다 다시 한번 찍고 예, 십팔로 해주시고요. 예, 글꼴은 공서체인가요? 공서체. 이걸 이제 브이비에이로 좀 바꾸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한번 단추를 누르면 이렇게 해라. 아무튼 브이비에이도 나중에 시간이 되시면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엘비엘 제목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예, 속성을 가셔서 예, 대소문자 구불 엘에이비네요. 엘에이비, 엘에이비 제목 해줬고요. 그리고 위치는 보니까 어바웃로 제품 코드에 이렇게 글자하고 위치가 비슷한 것 같아요. 가운데 예, 어바웃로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삼 점이 맞는 거죠. 그죠? 예, 약간 좀 떨어져 있는 느낌이 있기는 있습니다만 예, 별다른 지시사항이 없기 때문에 예, 그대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티엑스티 판매일자 컨트롤의 이전 레코드와 같으면 데이터를 숨기도록 하십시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시험 문제에서는 이렇게 비어있는 상태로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예, 저희가 한 것은 보시는 것처럼 계속 반복이 됐죠. 그러면 이것은 중복 내용 숨기기니까 텍스트 컨트롤 상자를 선택하고 속성에 가서 모두에 가서 위로 쭉 내려서 영어가 시작하는 곳 누적합계 중복 내용 숨기기 두 개는 좀 보고서에만 있는 거니까 알아두라고 했죠. 이해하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오 점입니다. 자, 다시 예, 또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머리글의 판매일자가 아래 그림과 같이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부분. 음.
보시면은 예, 아래 그림과 같이 하십시오. 표시 형식은 예, 컨트롤 이름은 바꾸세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나머지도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예. 판매일자 머리글에 만들어야 되겠네요. 텍스트 상자 컨트롤 생성하라고 했으니까. 예. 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텍스트 상자를 만들어서 지워놔 컨트롤 C 아무거나 해서 컨트롤 V를 하시고요. 그리고 적당히 위치를 옮기신 다음에 예, 여기에 가서 컨트롤 원본에 가서 음, 판매 일자가 나오도록 하십시오. 그랬으니까 판매 일자를 하고 형식을요, 여기에 가서 선택을 하시고요. 이렇게 바꿔주시면 더 빠르죠 뭐. 음. 연도가 네 자리니까 와이와이와이 년 공삼월이니까 엠엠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티엑스티 판매 일일로 바꾸라고 했으니까 티엑스티 판매 월이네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요. 그죠? 별다른 글꼴에 대한 언급은 없으니까 그대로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예, 티엑스티 판매금액 컨트롤에는 다음 수식으로 판매금액을 계산하고 표시 형식을 통화로 설정하십시오. 판매량 곱하기 가격으로 하라고 되어 있네요. 예, 그리고 티엑스티 날짜는 이렇게 하도록 하라고 했으니까 예, 여기입니다. 그죠? 음, 속성에 가셔서 예, 컨트롤 원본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죠. 예, 판매량 곱하기 예, 가격. 근데 하면서도 참 의심이 되는 게 하, 이렇게 쉽게 나오나 생각이 드네요. 예, 통화로 형식을 하라고 했으니까 원화 에프씨에다가 이제 문자까지 결합하라고 하면 형식에서 선택을 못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페이지 바닥글에 티엑스티 날짜 요거 같아요. 그죠? 네, 티엑스티 날짜의 컨트롤 원본을 선택하시고 예, 시스템의 현재 날짜가 표시되도록 하라고 했으니까 예, 데이트를 쓰시고 가로 열고 닫고 확인하시고 예, 형식에 가서 이 날짜가 있는가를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볼 때는 여기 없을 것 같은데요. 그죠? 한자가 나온 게. 그러면은 이제 별수 없이 만드셔야 되죠. 음. Y, 와이와이와이년 한자키. 예.
띄고 엠엠 월 한자키 띄고 디디 일. 이것만 봐가지고는 D가 두 개인지 십구 일이라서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근데 앞에가 M이 두 개니까 그냥 D를 두 개를 써준 겁니다. 시험에서는 이렇게 안 나오겠죠. 정확한 지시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십오 점이 맞는데 난이도가 이렇게 쉽게 나오나 참 저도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